하나, 둘, 셋, 셋. 예, 마이크가 나오네요. 안녕하세요. 성남에서 꽤 오랫동안 살았습니다. 가수 성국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 그 성남예총이 주최하는 미니 콘서트에서 섭외를 받고 나서 오늘 어떤 노래를 첫 곡으로 부를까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. 근데 사실 제가 뭐 개인적인 이야기, 개인적인 일이 좀 있었는데 얼마 전에가 저희 어머님의 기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 노래를 오늘 첫 곡 불러야겠다라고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. 첫 곡으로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죠. 음악 주세요. 곱고 희던 그 손으로 넥타이를 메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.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. 막내 아들 대학 시험 뜬 눈으로 지내던 밤들 어렴풋이 생각나오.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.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큰딸아이 결혼식 날 흘리던 눈물방울이 이제는 모두 말라. 여보 그 눈물을 기억하오.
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또 그렇게 흘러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다시 못 올 그 먼 길을 어찌 혼자 가려 하오. 여기 날 홀로 두고 여보의 한마디 말이 없소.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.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. 여보 여보 안녕히 잘. 첫 번째 곡이었습니다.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라고 하는 곡이었어요. 제가 시골에서, 고향은 충남 보령입니다. 보령. 태어나길 거기서 태어났어요. 그런데 거기서 이제 손이 귀한 집에 장남으로 태어났어요. 그런데 그 장남이 음악을 한대요. 글쎄 아버지가 엄청나게 싫어하셨겠죠. 그래서 거기 도망쳐서 97년도에 <laughs> 단돈, 어머니가 주신 단돈 50만 원을 들고 도망쳐서 이곳 성남에서 97년도부터 살아왔거든요. 예, 성남은 저의 제2의 고향이죠.
음악을 할 때 항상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늘 항상 지켜봐 주셨거든요, 저희 어머니가. 지금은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이 지켜봐 주셨지만, 주고 계시지만 그 당시에는 제 노래를 들어주신 분들이 많이 없었어요. 항상 늘 큰 나무처럼 그 자리에 그대로. 예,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. 아, 나는 인생에 내가 힘들 때, 외로울 때, 화날 때, 내가 좌절할 때 항상 나를 지켜주고 있었던 그 누군가가 아마 있었을 겁니다. 아니면 여러분들께서 그 누군가가 지금 되고 계실 수도 있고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노래 한 곡을 만들었습니다. 제가 KBS 라디오에 나갈 때 그 작가님께서 제가 어느 날 하루는 그 시를 하나 써주셨어요. 제목이 큰 나무처럼이라고 하는, 자기 아들이 발달장애인이랍니다. 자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대요. 이 아들을 위해서라도 항상 이 자리에 있어야 된답니다. 그 노래 곧 앨범으로 출시되는데 여기서 한번 처음 불러보고 싶은데 괜찮겠어요, 여러분들? 노래 중간에